오늘 함께할 간식 게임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잊고 있던 동심을 찾아줄 게임. 너 이름이 뭐니?
나 좋아.
추억의 간식편입니다.
간식 좋아.
자, 일어나 주시죠.
저 잘 맞출 것 같아.
LED 화면에 여러분 어린 시절 즐겨 먹었던 간식이 뜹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이 간식 뭔지 알겠다면 손을 들고 본인의 이름을 외치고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신동엽 씨도 있기 때문에 멀리 추억까지도 갑니다.
사루비야, 사루비야.
첫 번째 간식, 첫 번째 간식 보여주세요. 야, 이거 넉살 빨랐어요. 넉살 빨랐습니다. 넉살 빨랐어요. 넉살.
신호등.
맞아.
실패.
키. 신호등 키. 신호등 캔디. 신호등 캔디.
캔디까진 정답. 신호등 실패.
신호등이 아니라고?
캔디까진 정답. 신호등 실패.
신호등이 아니라고?
신호등 맞는데. 신호등 아니야?
신호등
신호등이 어디에 있어요? 신호등이 어디에 있어요?
교통.
나래.
도로.
나래.
사거리 캔디.
아니 설마.
99%.
어?
키.
사거리 캔디 99%.
뱅뱅 사거리 캔디.
나래.
아, 역시.
오케이, 재밌어요. 나래.
청담 사거리도 안 되죠.
청담 사거리 안 됩니다.
신. 사거리.
됩니다.
신. 사거리.
사거리 신호등 캔디.
실패.
거리가 들어가네.
주원.
거리가 들어가네.
주원.
주원.
오거리 캔디.
아, 사거리가 99%니까 오거리. 아, 실패.
넉살.
넉살.
삼거리 캔디.
정답 아닙니다.
이번 거리.
의미는 사거리 캔디예요. 거기서 살짝만 한 글자만 바꿔주세요.
어?
사 말고 유형.
네거리 캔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진짜야?
유형 1등, 유형 1등, 네거리 캔디 1등.
캔디?
자, 오늘 1등은 유형입니다. 아, 유형 씨.
캔디?
네.
네거리 캔디.
어머, 말도 안 돼.
100원이야.
네거리 캔디
100원이라.
100원이면 비싼 거야 저거.
축하드립니다. 여기 요것도 챙겨가시고 챙겨갈까 우유도 한 잔. 우유도.
너희 어렸을 때 먹었던 거야?
응. 신호등 캔디.
우리 저기 우리 되게 부드러워.
우선 크림부터.
네. CF 같아요.
약간 몽블랑 맛 나지 않을까? 그지?
밤 먹어봐, 밤. 안에 밤이 엄청 큰 게 들어있어.
옆에 벽이랑 같이 먹어보래요.
아, 밤이.
벽을 깨야 돼요.
벽을 깨.
얘를
오, 조심. 오, 야, 와일드하십니다.
마늘 발라서.
아, 와.
맛있겠다.
동엽형 스타일.
아우,
동엽형 스타일.
동엽형 스타일. 밤 쏙 먹었어. 밤만 쏙 먹었어.
밤이 담백하고 고소하니까 같이 잘 어우러져서 균형이 딱 맞아요.
네. 태연 씨.
네.
예, 일어나 주시고요. 자, 이제 갑니다. 자, 다음 문제 보여 주세요. 피오. 먹어봤죠? 이거 피오. 피오 발랐어요. 이거 피오. 먹어봤죠? 이거 피오. 피오 발랐어요. 이거 먹어봤죠? 피오. 주세요. 피오. 먹어봤죠? 이거 피오. 피오 발랐어요. 이거 먹어봤죠? 피오. 피오.
왕소라.
끝.
어?
3, 2, 1.
장주원.
주원. 아, 주원.
장주원.
주원. 아, 주원.
왕소라 아니야?
소라 과자.
실패. 신.
왕소라 과자.
지금 신동엽 씨가 한 얘기가 다 들어가고요. 99% 정답. 실패.
나래.
나래.
왕소라 생과자.
왕소라.
생과자. 생과자.
글자 수 정답.
표.
표.
왕소라 꿀과자.
아, 뿔이 들어가요. 뿔은 아닙니다. 동현.
왕소라.
동현.
왕소라 맛 과자?
실패.
아니 소라 마시겠냐고. 아니 소라 마시겠냐고.
넉살.
아이 이거 저거야. 아이 이거 저거야. 왕소라 꿀과자.
실패. 힌트 들어갑니다. 힌트 들어갑니다. 키가 동현 씨를 보고 뭐라고 하죠?
바보.
아, 잠깐만요. 피오. 아, 잠깐만요. 피오.
왕소라 꽝 과자.
아, 실패. 실패.
야 꽝이라 그래?
내가 형한테 뭐라 그래?
형이라고 하잖아.
내가 형한테 뭐라 그래?
형이라고 하잖아. 형이라고 하잖아.
어, 넉살.
내가 누구한테 뭐라고 한다고?
넉살.
넉살 뭐라고 한다고?
넉살.
넉살 발랐어요. 넉살 발랐어요. 넉살.
왕소라 형 과자?
정답입니다. 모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왕소라형 과자. 자, 왕소라형 과자입니다.
이거 맛있는데.
아,
꽝 아니야 꽝?
아유, 완전 주워
김광현.
자, 아니 아까 대환 씨가 계속 아, 좀 빨리 좀만 더 빨리 하면 저희가 네, 속도를 좀 붙여야 됩니다.
네. 네. 오케이, 뭘 좋아하네.
아유, 맛없게 먹네.
그렇죠.
진짜 맛있고 바깥쪽 벽이 딱딱한 스타일이 아니고 되게 부드러워요. 포슬포슬한 스타일. 그리고 안에 밤이 완전 실한 거 하나가 그대로 들어가 있고.
저 여보세요.
아, 형!
털 날린다고요. 왜 자꾸?
아니.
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오케이, let's go.
자, 다음 문제 공개합니다.
오케이.
야, 요거 소고기 맛 스프가 내입돼 있다고 합니다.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거 아니라고.
이거 뭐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동현.
아니야.
동현.
부셔 부셔.
부셔 아니에요. 이거 부셔는 저 모델이 여기 있기 때문에.
동현. 동현.
동현.
라면 땅.
라면 땅이요.
땅. 네.
90% 정답.
나래.
나래. 90% 정답.
나래.
나래.
라면.
나래.
라면 당.
실패. 표.
라면 땅 과자.
실패. 키.
라면 꽝.
글자 수는 세 글자가 맞습니다. 라면 모.
동현. 라면 탕.
실패.
한해.
한해.
라면 킹. 라면 킹. 라면 킹.
그쪽 결이야. 그쪽 킹을 한국말로
키. 라면 왕.
뭐라고요?
라면 왕.
실패.
어?
어? 어?
그쵸. 킹을 한국말로.
나래.
나래.
라면 전화?
아.
피오.
피오.
아니, 저 라면 전화라고
나도 그 생각했어.
라면 전화.
피오.
우리나라 말이면 전화가 맞지.
피오.
라면 짱.
아, 그거다. 아, 그거다.
특수교육 있습니까 없습니까? 특수교육 있습니까 없습니까?
특수기요?
특수교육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 이건. 근데 없을 것 같기도 해. 없다 그래 그냥.
라면 짱 느낌표.
정답입니다. 자, 피오가 맞습니다. 라면 짱이었습니다. 자, 디저트 또 먹게 돼요.
킹이 어떻게 한국말로 짱이야.
자.
그래서
라면 짱.
이런 근본 없는 힌트가 어디 있어?
근데 짱이 나왔어.
짱이 나왔어요. 예.
엉망.
다음 문제를 공개합니다. 동엽 씨.
왔다.
왔다, 요거다.
왔어, 왔어.
꿀맛이다 요거.
칙뿌리.
칙뿌리 보여 주세요. 아, 이거. 자, 이거.
저거 맞아. 아.
키.
과일 젤리다 이거.
과일 젤리?
키.
과일 젤리. 젤리.
제리는 들어갑니다.
나래.
제리는 들어갑니다.
나래. 종합 선물 제리.
우와. 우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뭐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배치를 잘하세요. 종합.
종합 선물 제리.
실패. 실패. 키.
종합 젤리.
실패. 자, 종합 제리. 자, 종합 제리 땡땡. 뒤에 두 글자만 맞추면 됩니다.
제 두 글자 뭐지?
아, 럭셔리 할 때 우리가 럭셔리 할 때 우리가 이때는 요즘에 뭐 블랙 에디션 이렇게 붙이는데 이때는 럭셔리면 이걸 붙였어요. 키. 럭셔리면 이걸 붙였어요. 키.
종합 젤리.
키.
종합 젤리. 종합 젤리 골드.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종합 제리 골드입니다.
골드.
럭셔리의 끝판왕.
야, 저거 할머니 있는 건데.
이때 당시에는 골드가 들어가면 골드가 들어가면 럭셔리예요.
이게
건데 저거.
종합 제리 골드입니다. 자, 보여 주세요.
이게
아, 뭐야.
나래.
동현!
이게
아, 뭐야.
나래.
동현!
150원.
나래.
동현!
150원.
나래.
나래 빨랐어요.
보름달.
뭐라고요?
보름달.
뭐라고요?
보름달.
뭐라고요?
보름달.
정답입니다. 야, 이거 우유랑 정답입니다. 야, 이거 우유랑 먹으면 진짜 맛있지. 딸.
이게 뭐야? 처음
신동엽 씨, 이거 우유에 찍어 먹으면.
맞아요.
야, 이거는 명품이지.
그러니까 신동엽 씨 이제 대학교 때 한창 먹었던 예, 그런 빵입니다. 자,
아, 76학번이라고 내가?
다음 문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다음 문제 72년도로 갑니다.
어떻게 맞춰?
멀리 갑니다. 멀리 갑니다. 보여 주세요. 다시 하이.
아, 이거
됐어. 하이.
아, 이거
태연.
대한 빨랐어요. 대한 빨랐어요.
아, 이거 너무 쉽다.
뽀빠이. 뽀빠이.
실패.
어?
세윤?
세윤.
뽀빠이 라면 땅?
실패.
동현.
동현.
뽀빠이 별사탕?
맞나 봐. 맞나 봐.
실패.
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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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빠이.
실패.
어?
뽀빠이 라면 땅?
실패.
뽀빠이 별사탕?
실패.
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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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뽀빠이.
정답입니다. 와! 야, 주원. 뽀빠이.
어떻게 하셨어요?
야. 야, 이 모든 걸 들어보고 마지막에 한 방을 날립니다. 뽀빠이가 정답입니다. 여유 있게 디저트를 맛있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보여 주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거 먹어봤죠? 먹어봤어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거 먹어봤죠? 먹어봤어요?
동현.
동현.
와?
이거 나 진짜 좋아했는데.
실패. 좀 커요. 사이즈가 커요.
태연.
태연.
삼색 아이스.
50% 정도.
아이스인가 본데.
삼색입니다.
다섯 글자 중에 세 글자가 맞았는데.
세윤.
삼색 아이스크림.
실패.
대한.
대한.
삼색 좋았나?
실패.
하나. 한해 한해.
실패.
하나. 한해 한해.
하나?
하나는 뭐야?
아, 동현.
누구야?
삼색 비안나?
실패.
아이.
동현이 참 이게 많죠. 동현 씨가 이게 많아요. 대환 씨도 이게 많아요.
아.
뭐야?
애안나?
애안나. 아, 애가 많아요?
네, 많아요.
아, 애안나.
네 분, 네 명.
아둥이 아빠.
그런 쪽이에요. 그런 쪽입니다. 아빠들이 이걸 많이 사갔어요. 아빠들이 이걸 많이 사갔어요.
예?
누구를 위해서?
예.
자녀들.
삼색. 삼색.
아!
패밀리.
동현.
다 타임. 발음 들어볼게요.
삼색 패밀리.
실패.
동현.
동현.
삼색 동자?
실패. 신.
삼색.
실패. 신.
삼색 패밀리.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삼색 패밀리. 패밀리입니다. 패밀리.
삼색 동자는 뭐야?
삼색 동자가 뭡니까 지금? 야, 이때 당시는 발음 자체가 패밀리. 몬트 패밀리.
아,
자, 축하드립니다.
남의 얘기를 안 들어 아예.
축하드립니다.
삼색 동자 왜 나왔어요?
동자가 많아?
아이 뭐 해가지고.
삼색 동자라니요. 근데 지금 너무 좀 안타까운 게 우리 그 탱구가 어렸을 때 좀 이런 간식 같은 거 좀 많이 안 먹었었나 봐요.
요즘 거, 요즘 거.
요즘 거.
네, 요즘 거.
요즘 거.
요즘 거.
보여 주세요.
와,
나 이거 알아.
이거 무조건 태연.
태연. 크레용 캔디.
실패.
세윤.
세윤.
립스틱 캔디.
실패.
세윤 루즈 캔디. 아니야?
실패. 뭐죠? 그쪽은 맞아요. 그쪽은 맞아요. 그쪽은 맞는데 한해가 이거 매니아지요.
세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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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해.
세윤 빨랐어요.
딥키스 캔디.
딥캐 뭐라고요?
딥키스 캔디.
딥키스.
딥키스 매니아는 아니에요.
딥까지 갔어요?
아, 매니아라고.
아니요, 그냥 키스 매니아.
그냥 키스 매니아야?
뽀뽀 캔디.
90% 정답.
태연.
태연.
뽀뽀추?
세 글자는 맞습니다. 마지막 하나만 바꾸세요. 실패. 뽀뽀 모. 뽀뽀 모.
태연.
나 이거 아는 것 같아.
뽀뽀의 캔디.
아니, 그거 귀엽게 할 거예요? 실패.
뽀뽀.
한해가 제일 아끼는 게 뭐예요?
샴페인.
돈. 술.
누가 뭐라 해도
자기를 아끼죠.
여기까지입니다.
세윤.
여기까지입니다.
세윤.
세윤.
뽀뽀 나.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뽀뽀나였구나.
뽀뽀나였어요. 뽀뽀나. 뽀뽀나.
야, 이런 이름이었구나.
뽀뽀나.
아, 뽀뽀나였구나.
여학생들에게 보석 반지만큼이나 사랑받았던 캔디입니다.
너무 어려워.
조금만 요즘 걸로 주세요.
아니, 이 게임 자체가 추억의 간식 게임이에요. 왜 자꾸 요즘 걸 정해 거예요? 게임 자체가 추억의 간식 게임입니다.
어렸을 때 많이 못 먹어봤어요.
90년, 80년대, 80년.
90년대로 갈게요. 그러면 탱구 서 있으니까 아직 90년대, 90년대.
탱구 아무 말.
자, 갑니다. 보여 주세요. 자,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동현.
이거 뭐예요?
동현.
먹어봤죠? 먹어봤죠?
동현.
동현. 동현.
이거 쥐치포? 뭐
쥐치는 여기 있잖아. 단.
어포.
어포?
그래요. 이게 어포인데 이 이름이 뭐냐고요. 이게 어포긴 해요. 자, 이걸 먹으면 머리가 좋아지나 봐요.
한해.
한해.
박사포.
실패.
동현.
동현.
천재포.
아, 실패.
태연. 똑똑포.
뭐라고요?
똑똑포.
아, 똑똑.
동현.
아, 실패.
동현.
동현.
우등생포.
실패. 스머프 중에도 이 친구가 있죠.
아,
태연.
총명포.
한해.
실패. 한해.
똘똘이포.
실패.
동현.
태연.
똘똘포.
실패. 세 글자입니다.
동현.
동현.
똘똘이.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동현. 동현. 동현 대한 이겼어. 대한 이겼어요. 대한 씨 표정 봐봐. 대한 씨 표정 오늘 제일 안 좋아. 야. 야.
커피 한 번만.
아, 야, 우유 먹어요?
커피 한 번만. 아니, 설마 했는데.
똘똘이에요, 똘똘이. 아, 세 분의 싸움, 세 분의 싸움입니다. 남은 간식은 두 개. 자, 다음 간식 보여주세요.
한해.
이거 초등학교 앞에서 이거 돌려가지고 많이 먹었고 이거 알죠?
한해.
먹어봤죠?
이거 게임하면 공짜로 나온다고.
한해.
그렇지, 그렇지.
한해.
한해.
안 먹고.
한해.
안 먹고.
요게 꾀돌이.
정답입니다. 와, 대박.
맞아, 맞아.
야, 정답입니다. 와, 대박.
맞아, 맞아.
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
그거야, 그거야.
야, 대박이야. 야, 영웅 씨. 대박이야. 야, 영웅 씨.
먹나 봐.
야,
꺼내 꺼내.
진짜 맛있어.
이제 결승전입니다. 하나 남았고요. 태연과 대환의 대결.
아유, 아유.
이거 먹어봤을 거예요.
처음 본다, 처음 본다.
대환.
저 그림은 새우.
자,
십새우.
실패. 새우 정답입니다. 새우는 들어가요.
태연.
앞에 뭐가 붙고 새우. 태연.
싱싱한 새우.
싱싱한 새우.
싱싱한 새우?
과자 이름이 싱싱한 새우. 실패. 이 과자를 어떻게 만들었을까가 힌트입니다. 과자를 어떻게 만들었을까가 힌트입니다.
태연. 튀새우.
뭐라고요?
튀새우.
실패.
튀겼다, 튀겼다.
튀새우.
태연. 태연. 구운 새우.
실패.
태연.
실패.
태연. 간새우.
뭐라고요?
간새우.
좀 더 길게 그걸. 좀 더 길게 그걸. 좀 더 길게 그걸. 길게 그걸.
간새우. 간새우.
그냥 드리죠. 그냥
간새우를 좀 길게 표현해봐요. 간새우 한 글자 말고.
네.
길게.
가른. 가라.
가라.
아씨.
가르시야.
가라. 가라.
갈아 만든 새우.
자, 특수기호 있어요, 없어요?
뭐야? 아.
특수기호.
갈아 만든 새우 느낌표요.
실패.
아이씨, 아이씨,
실패.
태연.
태연.
갈아 만든 새우 물결.
실패. 중간에 들어갑니다.
중간에요?
중간에 들어갑니다.
대환. 갈아 만든 점 새우.
점 몇 개 들어갑니까?
아우. 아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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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be shy. Look at the sky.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Hey, hey, don't be shy. Look at the sky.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Hey, hey.
Hey,
Hey, hey.
갈아 만든 점점점 새우.
점 세 개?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답입니다. 아, 드디어 야, 우유도 다 나갔어. 라떼로 드릴게요. 자, 하나 가시고 와, 우리 드디어 대현 씨가 점점점 3개. 야,
가안새우.
빨리 드셔야 될 거예요.
자, 우리 대현 씨에게는 죄송하지만 치워주세요. 네? 치워주세요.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마지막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